잡아내겠어.
네. 그리고 다들 흔들리지 말고 아까 우리 얘기했던 거 알죠?
범인이 누군지 알아냈습니다.
네.
범인은 이 안에 분명히 있습니다.
아, 이거 뭐.
네! 자, 일어나세요. 네, 앉으시죠.
자, 사건 번호 백오십칠 암실 뒤통수 사건 변론을 폐하겠습니다. 이번 재판은 배심원들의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배심원들은 본 사건과 전혀 무관한 스태프로 구성했으며 오직 증거로만 유무죄 여부를 판단하실 겁니다.
그겁니다.
억울한 세상.
배심원들은 잘 듣고 올바른 판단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최종 재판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아온 증거물을 토대로 변론하시면 됩니다. 단, 증거물을 반드시 획득한 순서대로 제시하시기 바랍니다.
네.
어디 법정에 모자를 쓰고자? 에이.
아유, 정말 저.
아, 참, 저. 네.
그죠? 예?
존경하는 재판장님, 그리고 배심원 여러분. 피고인들에게 뒤통수를 맞았다고 주장하는 지석진 씨가 평소 어떤 사람인지를 나타내주는 증거를, 증거를,
내가? 내가?
증거를
내가 어떤 사람인데?
그래요. 내놔봐요.
재판장님께 네, 증거로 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정적인 자료죠.
맑고 순수한 영혼이지.
결정적인 이 증거를 일단 함께 보시고 지석진이라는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 배심원 여러분 그리고 재판장님께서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전 세상이 보셔야 됩니다.
보시죠.
자, 틀어주세요.
맑고 순수한 영혼이지 거짓말 못하고. 거짓말 못하고.
화면을 좀 보시죠.
다들 언제인지 아실 겁니다.
처음으로 지석진 씨하고 이광수 씨가 주인공을 맡았던 그 회입니다.
아,
아, 하시지 않았어요.
뭐야, 끝이에요?
이게 뭐예요?
아닙니다. 다음은 지석진 셜록 홈즈 편입니다.
아, 거짓.
지령을 SBS 목동사옥에서 봤습니다.
네.
굉장히 주인공에 대한 열...
저기 바로 푸대접 사건 이후에.
네, 제작진에게 푸대접 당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제작진에게 예, 마련한 특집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바로 지난주에 있었던, 지난주 방송됐던 장면입니다.
아주 부끄럽습니다, 저희가 보기에도.
저 지금 본인 팀을 밀죠? 저 지금 본인 팀을 밀죠? 예? <laughs> 보셨죠? 욕심! 욕심 보셨습니까?
주인공에 대한 욕심!
예? 욕심!
결정적이네, 결정적. 아.
일단 저희가 가져온 증거는 여기까지입니다. 평소에 지석진 씨 알고 계시죠?
그저 말해 뭐합니까? 나쁜 사람이네.
뭐가, 뭐가 나쁜 사람입니까?
우리보다 더 나쁜 사람이네, 저 사람.
예? 맑고 순수한 영혼인데.
본인의 역할에 만족하지 못하고 예?
순수해서 그래요, 순수해서.
늘 주인공을 꿈꿔왔습니다.
누구든지 그 주인공을 꿈꾸지만 사실 제작진에게 직접적으로 찾아가서 나 주인공을 하고 싶다 이렇게 본인의 속내를 드러내는 연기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지석진 씨 수없이 많은 제작진에게 어필과 얘기 끝에 바로 저런 특집들, 마지막으로 투애니원 우리 저 민지양을 밀어냈던 게 지난주고요.
네.
예, 바로 지난주에 보셨죠? 팀원들 밀어내고 본인이 스포트라이트를 받기 위해서 김종국 씨와 멍지 씨를 풀로 밀어내고 특히 이제 갓 스무 살 된 공민지 양에게 밭다리를 걸어서 넘기려고 했던 그 아주 추접스러운, 추접스러운 모습.
알아요, 예.
뭐 추접하다고요?
아주 우리 배심원 여러분들이 낱낱이 생생하게 보셨을 겁니다. 전 여기서 오늘 이 사건은 우리 제작진과 피해자라고 나온 지석진 씨가 사전에 철저하게 계획된 자작극임을, 자작극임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얘기하는 바입니다. 이상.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난 맞았습니다.
지석진 씨는 자기 몸을 그 무엇보다 끔찍히 아낍니다.
맞습니다.
그래서요.
요만큼의
자해를 할 정도의.
내가 나를 치지 않습니다. 나는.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절대, 절대.
그럼요.
형이 형을 쳐서 주인공을 시켜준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요만큼의 상처도 나는 거를 그래도 싫어.
아, 대답하지 마세요! 대답하지 마세요!
불리한 증언하지 마세요.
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예요?
말씀하지 마세요.
우리 배심원 분들은 아십니다. 석- 지석진 씨가 자기 몸을 얼마나 끔찍히 생각하시는지.
알죠, 그럼요.
그리고 지석진 씨 또한 거짓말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지석진 씨 거짓말 잘합니다.
나 못합니다.
제가 십여 년 전부터 형수한테 거짓말하는 거 정말 많이 봤습니다.
저기요. 그거는 가정법원 가서 하세요.
뭐요?
여보세요?
내가 봤다니까!
여기는 그런 데가.